DAF 2000, DAF 2000, DAF 2000, DAF 2000, d f 2000, 2000, a f 2000, DAF 2000, DAF 2000, 2000, d a r e 0 0 0 d a 2000, DAF 2000, DAF 2000, DAF 2000, DAF 2000, a f 2000, DAF 2 0 a 2000, d a 0 0 a 0 0 0 a 0 0 0 0 0 0 아, 어, 프랑크, 어, 그 이제 페몬 하이스쿨, 어, 소시션 어, 인 코리아, 프랑코리아, 파살하게 왔다 해갖고 이제, 어, 이메일로 왔어, 어, 어, 유이그랜치됐까컴퍼됐드어요컴펌니드 해갖고 이제, 어, 니가 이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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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러브하고, 그리고 이제 그, 어, 어? 마이 이메일, 와라 n 센트 투. 그 데이몬 하이 스쿨 인2009 어? 어바? 아이제대렉 어? 니가, 바... 아, 어? 어. 니가 여기서 이렇게 테이크 픽피 하지 여기가 이제 어? 엠바시 오브 스데이 어? 어 엠바카다데 스파인 어? 예 哦，你这、ja、我先继续。哎，对了，我叫嘛名字？ Ayo, kouskoy. Kouskawada, kouskawada. Kouskawada. 1 Jepitimpia, Friday. Ah. September 6, 2017. Uh,